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0장 1절에서 12절까지 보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문을 통하여 양의 우리에 들어가지 아니하고 다른 데로 넘어가는 자는 절도며 강도요, 문으로 들어가는 이는 양의 목자라. 문지기는 그를 위하여 문을 열고 양은 그의 음성을 듣나니 그가 자기 양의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자기 양을 다 내놓은 후에 앞서가면 양들이 그의 음성을 아는 고로 따라오되 타인의 음성을 알지 못하는 고로 타인을 따르지 아니하고 도리어 도망하느니라. 예수께서 이 비유로 그들에게 말씀하셨으나 그들은 그가 하신 말씀이 무엇인지 알지 못하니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또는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 우리나라 사람들은 유교에 의한 가치관이 아주 뿌리 깊이 있기 때문에 비판하는 것을 굉장히 나쁘다고 생각해요. 비판은 굉장히 좋은 겁니다. 2차 세계대전의 전범국가 독일의 해계가 뭐였는가 하면 나치즘, 인간의 주의에 비판하지 않아서 그런 비극이 생겼다. 이래서 어려서부터 비판 교육을 시켜줬습니다. 여러분, 비판하고 비난은 분명히 다릅니다. 비난은 자기의 생각을 가지고 상대방의 생각이나 행동을 판단하는 것은 비난이 됩니다. 그건 굉장히 나쁜 겁니다. 비판은 항상 진리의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고 할 때에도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할 때에 그 회개가 바로 비판입니다. 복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자기 자신을 비판해 보라는 거예요. 거기서부터 하나님의 나라가 시작이 되거든요. 우리 유교적인 기독교인 한국에는 그런 비판은 굉장히 잘못된 것이라 생각하고 맹목적으로 믿도록 만들어버려요. 그러면 어떤 일이 생기는가? 여러분, 제가 이번 주에 그 유튜브를 보면서 참 할 말을 잃었어요. 빤스 목사로 유명한 전모 목사가 기자회견을 한다고 사람들을 모두었어요. 그런데 그 기자 하나, 젊은 기자가 질문 있습니다 하고 나가서 막 이야기를 하니까 뭐라는가 하면 욕을 하면서 내쫓아 이러니까 그의 추종자들이 머리채를 잡고 여자 기자를 쫓아내더라고요. 그래서 119에 실려가기도 하고 이랬는데 그 추종자들에게 다른 기자가 왜 목사가 욕을 하느냐고 이러니까 뭐라는가 하면 거기에 그 교인이라고 말하고 싶지 않아요. 추종자들이 이런 이야기를 해요. 우리 목사님이 하시는 욕은 욕이 아니고 말씀이다. 굉장히 무서운 거죠. 그건 비판이 없기 때문에 맹목적인 신앙 속에서 나오는 겁니다. 우리 목사님이 얼마나 훌륭한 분인데 이분이 목사라 안 하고 씨라고 이야기하니까 막 화를 내요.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뭐라 했는가 하면은 자기가 감옥에 있을 때 우리 교회가 부동산 평가가 84억이 나왔는데 이 시잘데기 없는 장로 이놈들이 자기 없을 때 합의를 봐가지고 134억에 합의를 해주려는 거 자기가 절대로 못하게 해가지고 자기가 나와서 500을 받게 되었다고 그러면서 하는 말이, 그래서 이 장로들 나부랭이를 못 믿으니까 우리 아들을 세울 수밖에 없다 <laughs> 이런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나는가? 비판이 없기 때문이고요. 그 비판이 비난만 난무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을 이래 보면은 예수님은 자신을 양의 문이라 그러고 자신을 선한 목자다 이래요.
그럴 때에 여러분들이 들은 이야기 중에 하나가 이런 걸 거예요. 우리 목사님은 선한 목자다. 굉장히 잘못된 해석입니다. 선한 목자는 예수님이세요. 그리고 거기에 삯꾼 목사라고 해서 삯꾼 목자라고 하는 것은 당대의 유대교의 지도자였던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이나 에셈파의 종교적 지도자나 열심당의 종교적 우두머리들을 삯꾼 목사다, 목자다 이러는 겁니다. 이 인식이 너무 중요해요. 이런 인식이 없기 때문에 우리 목사님은 욕하는 것도 말씀이라고 하면서 추종하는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여러분들 속에 우리 교회가 지금 임직을 하는데 임직 받는 분들이 먼저 아셔야 되는 것이 선한 목자입니다. 예수님은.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따라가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교회의 담임 목사는 뭐냐면은 양의 우두머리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양의 우두머리 이 목사님도 자기가 목자가 되면 안 됩니다. 그러면은 교주가 되고 자기 양무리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은 제일 중요한 역할이 뭐냐면은 이 필드에는 수많은 피리 소리가 있고 수많은 목자가 있거든요. 예수님 당시에도 바리새인도 있었고 사두개인도 있었고 에셈파 지도자도 있었고 여러분 열심당도 있었는데 그 속에 예수님이 선한 목자의 소리를 삐리리 피리를 불었단 말입니다. 그럼 제일 앞에 선 양은 뭘 할 줄 알아야 되는가 하면은 많은 피리 소리 가운데에 선한 목자의 피리 소리, 자기의 목자의 피리 소리를 분간할 줄 알아야 돼요. 이게 신학입니다. 그래서 신학은 굉장히 어렵습니다. 학문 중에서도 자연과학, 그 위에 인문과학, 그 다음에 철학, 그 위에 신학이에요. 그래서 목사가 될 때엔 최소한도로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 4년 거치고 그 다음에 신대원 3년 해야 되고 1년 동안 강도사 고시 준비하고 그 다음에 목사 되고 10년 만에 목사가 되는 거예요. 왜 그러는가 하면은 피리 소리를 분간하도록. 바리새인과 사두개파나 모두 다 성경을 가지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그들은 삯꾼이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성경을 가지고 말씀하세요. 모든 것을. 그래서 성경 해석을 얼마나 잘하는가 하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 왜 목사님들이 신학을 해야 되는가? 분간하도록. 그래서 목사님들은 성경을 통해서 피리 소리를 분간해야 돼요. 그 분간해서 들은 소리를 그 다음에 선 양에게 양의 소리를 내줘야 됩니다. 피리 소리를 내는 게 아니에요. 설교를 교리로 설교를 하는 것은 피리 소리를 그대로 피리 소리 내주는 거예요. 목사님들은 그 피리 소리를 우리 동백에 있는 교인들에게 어떤 의미인가 하고 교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소리를 내주는 양의 소리를 내야 되는 거예요. 그게 목사의 역할입니다. 그리고 나면은 그 다음에 선 양이 장로들입니다. 이 장로님들과 권사님들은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는가 하면은 앞에 선 담임 목사의 양의 소리를 들으려고 그래야 돼요. 그 소리를 들어서 그 소리를 그대로 그 다음에 양에게 전달해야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선 양들이, 장로님과 권사님의 양들이 목사님의 양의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피리 소리를 직접 들으려고 하거나 아니면은 자기 나름대로의 소리를 내면은 그 다음에 따르는 양 무리들은 선한 목자가 이르는 그 양무리 가운데 이탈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 이 장로님들과 권사님의 가장 중요한 역할이 바로 목사님, 좋은 목사님을 판단할 줄 알아야 되고 그 목사님의 음성을 교인들에게 그대로 전해줄 때 모든 양무리는 선한 목자가 이끄는 잔잔한 물가, 쉴만한 물가에서 쉼을 얻는 겁니다. 그것이 교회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교회는 종교적인 가업을 성취하는 종교기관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맛보는 곳입니다 라고 할 때에 하나님의 나라를 맛을 보는 게 뭔지를 모르는 것 같아요. 설명을 해줘도. 하나님의 나라는 여러분 우리가 부유하게 되는 것이나 남들보다 더 많이 소유하게 되는 것이나 아니면은 인간관계가 아주 좋은 것이나 이게 아니에요. 우리가 살아보지만 좋은 인간관계는 좋았다가 나빠졌다 그럽니다.
진짜 하나님의 나라는 선한 목자가 이끄는 그 메시지 속에 있는데, 그걸 제가 여러분들에게 많이 말씀드렸는데도 잘 이해를 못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잔잔한 물가 푸른 초장이 있는 곳에는 자유와 평안이 넘치는 동산이 되는 겁니다. 정말 이번에 우리 임직자들이 자기가 피리 소리를 들으려고 하거나 자기가 판단해서 자기 목소리를 내므로 말미암아 자기를 따르는 뒤에 있는 양들이 무리해서 이탈하지 아니하고 모든 성도들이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이 이끄는 그 푸른 초장 잔잔한 물가에서 쉼을 얻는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는 그런 귀한 임직자가 되어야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이런 부분들 사람은 보지 못하면 알지 못하는 것 같아요. 저는 어릴 때에 아버지가 목사였기 때문에 예전에 그때의 아름다웠던 모습들이 제 머릿속에 있거든요. 아마 이런 것은 이야기해도 될 것 같아요. 지금은 그 교회가 엉망진창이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장로님들이 자기 목소리를 막 내기를 시작했어요. 근데 예전에는 가장 모범적인 교회 가운데 하나였어요. 부산의 부정교회라고. 한병기 목사님이라는 분이 목회를 했는데 설교를 굉장히 잘하거나 뭐 이런 것이 전혀 없는 그런 분이셨어요. 근데 그 교회가 왜 그래 좋았는가 하면은 그 교회의 선임 장로인 한신모방이라고, 옛날에 50년대, 60년대는 우리나라의 산업이 경고 모방이나 합판 이런 게 유명했지요. 그 한신모방을 하는 백남조 장로님이라고, 지금 사당동 총신대학의 땅을 기부하신 분입니다. 그분 장로님이 선임으로 계실 때 젊은 장로들이 목사님 설교에 뭐 어떻고 저떻고 이러면은 장로들은 그 젊은 장로들 보고, 또 사람이 살 때에는 돈도 하나의 권위의 일부분인 것 같아. 그 교회 제일 부자고 그 교회의 장로들이나 안수집사들은 그 교회의 이사나 임원들도 많고 하니까 큰 소리 한번 하면 꼼짝을 못해.
목사님 말씀에 그러는 것이 아니지. 이러면 잠잠해져요. 그리고는 그 목사님 보고, 목사님이 좀 젊을 때겠지요. 해운대 지금은 너무나 세계적인 관광지같이 되어 있었지만은 그때만 해도 그러지 않았어요. 그 동백섬에 목사님 모시고 청사포 가서 회를 잘 대접하고 토요일 날 목사님 다음 주일이 내일이 주일인데 제가 목사님 설교를 먼저 교인들보다 한번 은혜 받고 싶습니다. 나를 놔두고 이 동백꽃 나무들을 다 교인이라 생각하고 미리 좀 말씀해 주실 수 없습니까? 이러면서 목사님을 섬긴 거예요. 그렇게 정말 좋았던 교회가 그 장로님이 돌아가시고 난 뒤에 교회가 이제 자기 목소리를 내면서 뭐 그런 겁니다. 오늘도 여러분 정말 이 말씀 잘 알아들어야 돼요. 목사님은 선한 목자가 아니에요. 제일 앞에 선 양이에요. 제일 앞에 선 양은 필드의 수많은 피리 소리를 <clears throat> 분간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능력 있는 목사가 아니고요, 설교를 잘하는 목사가 아니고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는 목사를 만나는 것이 중요하고, 또 그것을 원리로 교인들에게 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교회의 형편에 맞는 그런 목회의 양의 소리, 그 소리를 듣고는 장로님들이 비난하지 않고 그 소리를 그대로 그 다음에 양에게 전해줌으로 말미암아 우리 교회의 표, 교회를 통하여 맛본 천국을 이웃에게도 맛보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가 한 걸음 한 걸음 되어져가는 그런 축복된 임직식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는 나를 기르시는 목자요 나는 주님의 귀한 어린 양. 푸른 풀밭 맑은 시냇 물가로 나를 늘 인도하여 주신다.
주는 나의 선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으라. 예쁜 새들 노래하는 아침과 노을 비끼는 고운 황혼에 사랑하는 나의 목자 음성이 나를 언제나 불러주신다. 주는 나의 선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못된 짐승 나를 해치 못하고 거친 비바람 상치 못하리. 나의 주님 강한 손을 펼치사 나를 주야로 지켜주신다. 주는 나의 선목자, 나는 그의 어린 양. 저를 따라 꼴을 먹여주시니 내게 부족함 전혀 없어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하심이 선한 목자의 피리 소리를 양들이 알아듣게 전하는 복음의 말씀에 순종하여 따라가는 믿음의 권속들과 예수님으로 인하여 푸른 초장, 잔잔한 물가인 쉼과 회복이 있는 교회 위에 온전한 하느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함께 있을지어다.